야야야야야.
본래의 이름으로 불러야 사실 이미 다 끝났다고 생각하면 사람들이 더 싸워볼 어떤 용기를 내지 못하잖아요.
재밌어?
그런데 그 이름을 계속 부른다라는 것은 되돌릴 수 있는 아주
예쁜지? 소리 예쁜지? <laughs> 진짜 예쁜지? 박수 박수 박수. <laughs> 박수 박수 박수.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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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그렇게 해야지. 그렇게 그렇게. 맛있어? 그거 그렇게 맛있어? 신솔 악수. 아이고 반갑습니다. 또 악수. 반갑습니다. <laughs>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어떡해? 하이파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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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파이브. 포도를 그렇게 먹는 거야?
있어. 이번엔 여기 있어. 여기 없고 여기 있다.
옳지.
응? 여기 있다. 다시. 아, 여기 있다. 네.
신솔, 맛있어? 치즈 맛있어? 솔아, 맛있어? 신솔. 엄마. 엄마. 엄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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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맘마, 엄마.
300일 축하합니다.
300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솔이 <laughs> 300일 축하합니다.
300일
후, 솔이 후 불어.
소리 박수.
후 불어.
박수 해봐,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옳지.
후 불어봐. 후.
후.
하나, 둘, 셋.
둘, 셋. 후, 후.